자, 수동태 시제 표현 연습하셨죠? 페이지 12페이지. 수동태 시제 표현 이렇게 이름 붙여놓고 요 페이지하고 뒤에 페이지는, 옆에 페이지는 아주 쉽죠. 자, 쉬운 이유가 있죠. 수동태가 be pp 이걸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PP가 우리말로 뭐뭐된, 뭐뭐해진 이걸로 대표되는 형용사니까 이 앞에 be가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거는 아무리 알고 있어도 써먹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럼 실제로 수동태를 내가 자유롭게 쓰려면 수동태 앞에 적절한 조동사를 붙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도서관이 거기에 지어져 있다 또는 지어진다라고 했죠. 뭐 library is built, 현재니까 is built there 이렇게 되는데 지어져 있다라고 표현한 건 PP가 형용사니까 얘는 주어의 상태를 표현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어진다라는 동작이 아니라 지어져 있는 상태를 묘사하게 되면 우리말로는 지어져 있다라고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지어진다, 지어져 있다. 영어는 그냥 be PP지만 우리말에서는 이렇게 느낌이 달라져요. 상태를 표현하는 지어져 있다, 동작을 표현하는 지어진다. 뭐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자, 2번. 도서관이 작년에 거기 지어졌다. 과거죠. 그러니까 뭐만 바꾸면 된다? A library was built there last year. 이렇게 하면 되겠죠. 3번. 도서관이 곧 거기 지어질 거야. 뭐뭐 할 거야 하니까 바로 library will be built there soon 이렇게까지. 그리고 4번은 도서관이 거기 지어질 수 있어. 가능이죠. 지어질 수 있어. 거기 지어져도 돼. 뭐 이 말이 됩니다. 뭐다? A library can be built there. 되겠죠. 다음 도서관이 5번은 거기 지어져야 한다. A library should be built there 해도 되고 has to be built there. 왜 should의 대체 표현으로 have to를 쓰면 되죠. 그래서 library has to be 이렇게 해도 되고 또 하나는 must 써도 되겠죠. 그래서 library must be built there. 뭐든 상관없어요. 직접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6번은 도서관이 거기 지어져야 했다. 자, 의문데 당위고 의문데 과거로 옮겨갔어요. should나 must는 과거 형태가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had to를 써야 돼요. 그래서 a library had to be built there. Had to be built there. 중요합니다. 자, 이제 6번까지는 그렇게 형식 조동사 그리고 그의 대체 표현을 붙여본 거고 7번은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거기 지어지고 있어요. 수동태고 진행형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진행형은 be ing가 필요하고 여기에 be PP가 붙는 거예요. PP에 너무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야? 이거를 단순 더하기 역시 뭐가 된다? Be, being, PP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공식처럼 be being PP, be being PP 외우시면 안 돼요. 그냥 진행형이고 수동태가 합해졌다. 이게 몸에 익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요 패턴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도서관이 지금 거기에 지어지고 있어요. 현재 지금 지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a library is being built there now. Is being built, is being built 이해돼야 돼요. Is being built. 그러면 바로 밑에 지어지고 있었어요는 뭐로 간다? A library was being built there. 이렇게 되겠죠. 다음 뭐냐. 9번 도서관이 거기에 지어지고 있을 거야. 자, 진행형이면서 수동태고 진행형이면서 이게 미래로 옮겨갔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한 be being pp 요 패턴을 연습을 했으면 그 앞에 또 그냥 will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be being pp 연습이 잘 돼 있으면 그게 한 개념으로 굳어져야 됩니다. 거기 앞에 형식 조동사를 붙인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A library will be being built there. Will be being built there. 지금이 아니라 내일이나 몇 주 후나 몇 년 후에 거기에 아마 도서관 하나가 지어지고 있겠지? 이 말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A library will be being built there. Will be being built there. 이렇게 됩니다. 됐고 10번은 도서관이 거기에 지어졌다. 완료라고 해놨죠. 자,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우리말에서 완료는 표현되지 않습니다. 한국어로는. 그래서 경험일 때, 뭐 이럴 때는 표현되지만 일반적으로는 과거하고 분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구분이 안 돼요. 근데 얘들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library has been built there. Has been built there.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한다? has been을 쓰면 과거에 built 되었고 현재 상황까지 포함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어져서 지금 거기 도서관이 하나 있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어졌다라고 하면 과거의 행위만 이야기를 하는 게 되는 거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Library가 도서관이 거기에 지어졌다를 완료로 표현하면 library has been built there. 됐죠? 다음 11번 도서관이 거기에 지어지기로 되어 있다. 자, 이건 뭘 써보라는 표현입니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be supposed to 대체 표현을 한번 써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A library is supposed to be built there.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Is supposed to be는 will처럼 must, should 이런 것처럼 한 개념으로 굳어 있고 거기에 be pp, 비형용사가 붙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당신은 용감해야 합니다. 이거를 용감하기로 되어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하면 you are supposed to be brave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you are brave 앞에 be supposed to가 싹 들어간 거예요. 그것처럼 지어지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려면 a library is supposed to be built there. 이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역시 짧지만 이게 연습이 쉽지만 몸에 익히셔야 된다는 거죠. 다음. 그러면 12번은 도서관이 거기 지어지기로 되어 있었어. 그러니까 뭐 하면 된다? A library was supposed to be built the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도서관이 막 지어지려고 해요. 거기에. 그럼 어떻게 돼요? 막 뭐 하려고 하다. Be about니까 library is about to be built there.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 또 뭐 있었나 우리 했던 거 likely to. 도서관이 지어질 것 같아요. 지어지기 쉬워요. Library. 뭐 어떻게 돼? Is likely to be built there. 기억나시죠? 뭐 이런 것들 가능해야 됩니다. 자, 다음 13번 이제 로봇 나오네요. 로봇. 로봇들은 컴퓨터로 조정된다. 여기서는 행위 주체가 들어가 있죠. 로봇을 조정하는 행위 주체인 컴퓨터가 원래 그러면 이 문장은 뭐다? 컴퓨터가 뭐 한다? Control the robot 이거였죠. 그러니까 by가 남아있게 된다. 행위 주체가.
가봅시다. 그래서 robots are controlled by computer 이렇게 되고 조종되었다는 뭐다? Robots were controlled by computer. 조종될 거야? Will be controlled by computer. 조종될 수 있어? Can be controlled. 조종될 수도 있어. May be controlled. 여기까지 17번. 18번은 조종되는 게 분명해. Must be controlled. 기억나시죠? 또는 should be controlled 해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또 일반적으로는 조종되어야 해 이런 개념이 있으니까 must는 또 강하게 틀림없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must 쓰면 뭐 간단하겠죠. 됐고, 여기까지 연습되셨죠? 그래서 형식 조동사 붙여봤고, 이제 그러면 조종되고 있다, 로봇들이. 그럼 어떻게 돼요? Robots are being controlled. 연습이 되셔야 돼요. Are being controlled by computer. 그럼 과거로 넘어가면 were being controlled by computer. 됐죠? 그리고 조종되었었다. 완료로 표현해봤네요. 그럼 어떻게 다? Have been controlled. 그죠? Have been controlled가 바로 와야 돼요. By computer. 이렇게 되겠죠? 됐고, 조정되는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자, 뭐뭐인 것 같다. 기억나십니까? Seem to. 이렇게 되죠. 그죠? Seem to. 그래서 ed에다가 be pp가 붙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야, 너 오늘 바쁜 것 같다? 바쁜 것처럼 보인다? You seem to be busy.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you seem to는 그냥 you are busy 앞에 seem to가 들어갔다. 이렇게 반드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게 과거로 넘어가면 그녀는 뭐다? 컴퓨터로 조종되는 것 같다가 아니고 같았다 하면 robots seemed to be controlled by compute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됐죠? 그리고 물론 seem to 대신 뭐 써도 된다? 여기 책에는 우리가 지금 요 빠뜨려 놨지만 appear to 써도 됩니다. 그래서 appear to be controlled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됐고 그럼 넘어가 보면 그럼 23번까지 해결이 됐죠. 24번은 로봇들은 컴퓨터로 조종되곤 했다. 과거에는 컴퓨터로 조종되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어떻게 합니까? Robots would be controlled 될 거고 또 하나 뭐 있다? 대체 표현 used to be controlled. 그래서 robots used to be controlled by computer 또는 would be controlled by computer. 이렇게 연습이 쫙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12페이지가 끝나요. 자, 간단하지만 역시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진짜 많이 하세요, 진짜. 뭐 조동사 붙이는 거. 그러니까 이건 선생님이 지금 한 거고, 이거 말고 여러분이 뭐 하나 수동태 뒤에 이제 나오면 그때 이런 연습을 꼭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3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수동태 부정문 의문문. 부정문 의문문 기억할 거 딱 하나밖에 없죠. 부정문 의문문. 뭐? 조동사의 법칙. 1번. 부정문의 법칙은 뭐다? not은 조동사 뒤에만 붙일 수 있다. 근데 수동태는 어차피 be PP니까 do나 does 같은 게 필요 없겠죠. 바로 여기에 not 붙이면 되니까. 만약에 이 앞에 새로운 형식 조동사가 들어오면 얘 힘이 더 세니까 여기다 not을 넣어주면 되고.
자, 그리고 의문문은 뭐다? 의문문의 법칙은 조동사만이 주어 앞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의문문 표현하면 됩니다. 가봅시다. 그것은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어. 어떻게? 알려졌다면 it is known인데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it is not known to the world yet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과거로 넘어가면 it was not known. 됐죠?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알려지지 않을 거야. 자, 이제 뭐가 필요하다? 않을 거야니까 will. It will not be known. 그래서 뭐야? Will 쓰고 not 써주는 거. 요것만 잘 이해하면 되죠. 근데 여기에 be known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will not be known. 그럼 요게 되면 뭐야? 여기 뭐만 넣으면 돼요? May, should 이런 거 쭉 넣으면 되죠. 가볼까요? 그 다음. 그러면 세상에 알려질 수 없어. Cannot be known. 알려져서는 안 돼. 뭐뭐 하면 안 돼. Should not이죠. Should not be known. Must not be known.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알려진 적이 없다. 완료면 뭐가 들어간다? Have가 들어가죠. 그래서 have not, 뭐, have not pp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제 have not been pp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이야기는 세상에 알려진 적 없어. 뭐다? 스토리니까 have가 아니고 has죠. 그래서 the story, it has not been known. It has not been known to the worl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요게 기억나세요? 요거 완료의 have pp와 수동태인 be pp가 단순 결합되면 have been pp. 그래서 have been pp인데 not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하시면 돼요. 됐고, 의문문. 자, 현재인데 알려졌나요? Is it known. 의문문이니까 be동사가 조동사가 앞으로 가면 돼요. Is it known to the world? 끝났죠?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어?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Is it known이 아니고 뭐 isn't it known? Isn't it known to the world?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과거로 가면 알려지지 않았었나요? 알려졌었나요? 돼 있네요. 그래서 과거로 왔으니까 was it known to the world? 다음 그것이 세상에 알려질 수 있을까? 있을까니까 can이 들어가죠. 그럼 딴 거 생각하지 말고 can만 앞에 일단 써주고 can it, 그 다음 뭐 be pp. Can it be known to the world? Can it be known to the world? 되겠죠? 세상에 알려진 적이 있나요? 적이 있으면 완료입니다. 그러면 뭐부터 생각해라? 아, 조동사. Have 아니면 has죠. it이니까 has it been known? Has it been known to the world? 이렇게 되겠죠. 됐고, 언제 그것이 세상에 알려졌나요? 자, 여기서는 언제를 한번 붙여봐서요. 그래서 자, 그러면 그것은 세상에 알려졌나요에 언제가 붙은 거예요. 그럼 그것은 세상에 알려졌나요? 과거로 가면 was it known to the world? 여기에 when을 붙이면 when was it known to the world? When만 붙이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알려졌나요? How was it known to the world? 그죠? 그렇게 쓸 수 있으셔야 돼요. 왜 그것이 세상에 알려졌나요? 그럼 뭐야? Why was it known to the world? 자, 이렇게 마음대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제 밑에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자, 여기서는 be made of가 들어가는 거죠. 행위 주체가 항상 by로 이렇게 표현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또 행위 주체가 아닐 수도 있고 해서 by 뭐뭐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이렇게 많이 결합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be made of는 뭐뭐로 만들어지다라고 우리가 앞에서 1권에서 공부했던 거예요. 가봅시다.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It is not made of pure gold. Pure gold는 겠죠. 그죠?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과거면 it was not made of. 근데 거기 과거라고 적어놨는데 한번 봐요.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가 현재 과거가 우리말은 뭐다? 똑같아요. 지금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다. 과거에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둘 다 우리말로 하면 둘 다 만들어지지 않았다가 되죠. 그래서 요거는 내가 한번 쌤이 그냥 과거라고 표시해 놓은 겁니다. 다음 15번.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질 수 없다니까 보다 it cannot be made of pure gold. Cannot be made. 빨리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순금으로 만들어져서는 안 된다. Should not be made of 또는 must not be made of 이렇게. 자, 됐고 17번 순금으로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 자, 진행형, 수동태 진행형인데 not이 들어가요. 뭐야? It is not being made of. It is not being made of pure gold. 자, 몸에 익으셔야 됩니다. 됐고 다음 순금으로 만들어진 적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았다 했고 18번 순금으로 만들어진 적이 없다 하니까 have not been pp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It has not been made of pure gold. It has not been made of pure gold. Has not been made of. 빨리 하면 has not been made of. Has not been made of. 이렇게 됐고 19번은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지나요? 묻네요. Is it made of pure gold? Is it? 그러니까 it is가 is it. 아, 이거 연습 당연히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과거로 하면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졌습니까? 과거로 갔어요. Was it made of? 이렇게 되죠. Was it made of pure gold? 됐고 순금으로 만들어지지 않나요니까 부정이니까 isn't it made of, isn't it made of pure gold 이렇게 가야 되고 이거 이제 과거로 하면 만들어지지 않았던가요? 이렇게 하면 was it made of, was not it made of, was it이 아니라 was not it made of. Not을 붙여주면 되죠. 자, 이거 뭐 됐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노? 22번 순금으로 만들어질까? 미래죠. Will it be? Will it be made of pure gold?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Will it be? 다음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질 수 있나? 또는 있나요? Can it be made of? 또 추측이면 그게 순금으로 만들어질까를 추측하려면 may 쓰면 되겠죠. May be made of 해도 됩니다. 됐고 마지막 그건 순금으로 만들어졌나요를 완료로 표현해봐라. Has it been made of? Has it been made of pure gold? 빨리 하면 has it been made of pure gold? 되겠죠? 이렇게 해서 12, 13페이지 practice가 끝났는데 뒤에 이제 본격적인 수동태 짧은 문장 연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숙제 이제 여러분이 꼭 하셔야 돼요. 숙제를 하실 때 뭘 해봐라. 마음에 드는 문장 최소한 몇 개 가지고는 그게 현재면 과거, 형식 조동사, 완료, 진행형 이렇게 붙여서 다양한 표현들을 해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자, 됐고 다음 practice에서 봅시다. 숙제 해석 끝!